네, 폭우로 전국에서 피해가 속출하던 지난 십오일 대구에선 신천 야외 물놀이장이 문을 열었죠. 홍준표 시장이 논란의 골프를 치러 가기 전 직접 개장식에 참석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떻게 됐을까? 고작 하루 운영한 뒤 상당수 시설이 폭우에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렸습니다. 변예주 기자의 보도입니다.
어제 오후 대구 신천은 상류에서부터 흙탕물이 계속 유입되며 곳곳에서 범람이 일어났습니다. 대형 물놀이 시설도 거센 물살을 견디지 못하고 빠르게 떠내려갑니다. 소방대원들이 투입돼 일부는 건져냈지만 상당수는 흙탕물에 떠밀려 힘없이 사라져버렸습니다.
제가 치고 있는데 제가 자연에 막 떠내려갔습니다. 바람 때문에 타고 날아가가지고 당황했.
지난 십팔 일 쏟아진 폭우로 신천 물놀이장 시설물 일부가 이렇게 급류에 휩쓸려 떠내려갔고 지금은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신천 야외 물놀이장이 문을 연 지 사흘 만이었습니다. 개장일인 십오 일 밤 호우경보가 내려지면서 십육 일부터는 운영이 중단된 상태였습니다.
주말부터 네, 호우경보가 났어가지고요. 그래서 이거를 어, 이 워터파크를 이제 철수하려고 그래서 이거를 해체하고 작업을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이게 결박이 좀 헐거워진 상태에서 이제 또 폭우가 내려서 또 이게 유속이 세졌잖아요.
역대급 폭우를 가져온 구름대가 시시각각 옮겨다니고 있었지만 개장을 강행했다 사고가 난 겁니다. 홍준표 시장은 논란의 폭우 속 골프 직전 개장식에 참석해 내년부터는 신천에 본격적으로 수영장과 물놀이장을 만들겠다는 포부를 밝히기도 했습니다.
연천만 명이라고 하는데 그건 좀 심한 것 같아요. 우리는 한 그룹에 나누고 또 그렇게 하지만 내년 말이 되면 신천이 일급수가 흐르는 그런 도심 속의 물과 숲과 그리고 많은 볼거리들이 어우러지는 새로운 공원으로 거듭날 겁니다.
여름철 도심 여가와 휴식을 위한 물놀이장으로 조성했지만 한치 앞을 못 본 개장에 아까운 세금만 흘려보냈습니다. 엠비씨 뉴스 변예주입니다.